건강 환 종류별 효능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차전자피, 홍화씨, 속청환, 공진당, 강황환의 효능을 알아보세요. 각 환의 장점과 특징을 간략하게 정리했습니다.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5위입니다. 싸이언티픽 차전자피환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90g 한 통으로 간편하게 챙기는 식이섬유 35,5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자애인 홍화씨환 300g 3개 세트 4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건강을 챙기세요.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선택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속편한 세상 속청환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부담 없는 가격에 속 편안함을 선물합니다. 25포와 15개 잎 두 가지 구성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광동제약 일품기력보환 공진당 정품으로 활력 충전하세요. 침향과 녹용 등 전통 원료의 조화가 당신의 건강에너지를 채워줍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오뚜기 강황커큐민 강황환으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. 엄선된 강황의 효능과 커큐민을 한 번에 720환으로 넉넉하게 건강을 챙기세요. 건강한